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천만 원에 아주 가까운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중형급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옵션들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연식 또한 굉장히 높은 연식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쉐보레 이쿼녹스 일 점 육 디젤 프리미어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가장 최상의 트림 바로 밑에 거였거든요. 신차가는 사천만 원이 넘었지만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수수료 없이 천칠십만 원, 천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프리미어 익스클루시브 등급답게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또 이 쉐보레 이쿼녹스 하면은 정말 어마무시한 강성 내구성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북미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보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이쿼녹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색상은 너무나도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로 추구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주간주행등 들어가 있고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휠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이 년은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봤을 때는요, 사각지대 경고장치 옵션과 전체적으로 측면부에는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단차라던가 도색 차이 전혀 없습니다. SUV 차량답게 위쪽에는 roof rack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네, 중형 SUV 차량답게 굉장히 또 큼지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당연히 높은 트림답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봤을 때는요, 정말 또 쾌적하고 트렁크 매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열 폴딩 했을 때는 정말 긴 짐, 큰 짐 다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이쿼녹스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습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지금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고요. 실내 들어왔을 때 담배 냄새, 잡냄새 같은 거 일절 나지 않습니다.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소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옵션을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요, 이것 또한 추가 옵션이죠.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 쪽으로 개방감 정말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이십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가이선까지 연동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도록 할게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뿐만 아니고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 아래쪽 보셨을 때는요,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뒤편에 봤을 때는요, 네, 이렇게 지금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차선 이탈 경고 장치 들어가 있고요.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봤을 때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에는 네, 전방 충돌 감지 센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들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가는 사천만 원에 가까웠던 차량이 이제는 천만 원에 가까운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중형급 SUV 차량답게 공간적인 부분 전혀 부족하지 않고 굉장히 넓고요. 국산차로 따지면 큐엠식스, 산타페, 소렌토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봤을 때는요, 네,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또 위쪽에는 썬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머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개방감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이쿼녹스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봤는데요. 정말 정숙하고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팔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네, 본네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천칠십만 원, 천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신차가가 사천만 원에 가까웠던 차량입니다. 이제는 칠십오 퍼센트 감가된 금액 천만 원 극초반대 만나볼 수가 있고요. 프리미어 익스클루시브 등급답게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 북미 시장에서 판매량이 일 등이었어요. 그만큼 인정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보신 이쿼녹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가 모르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쿼녹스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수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